어디? 여기, 아, 여기, 요거, 요거.
세 번째 줄. 7시 50분 네가 말한 거. 아니, 그러니까 지현아, 이게
6시 50분까지 체크인이래, 오빠. 귀엽지? 배고파. 눈썹 문신하니까 이게 좋네.
이런 느낌.
아, 이거 그냥 기내에 들어가도 돼요? 아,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으악. 쉬고.
안전하게 봐라.
응. 이거 하나를 먹고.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카메라, 카메라. 어?
어떡해.
그냥 가서 이 주소에서 나
엥? 또? 또 녀석?
와우. 아, 배고프다.
서비스를 선택하십시오.
<gasps> 아예? 여긴 있는데?
아, 저 빨간.
아, 없네. 가자. 근데 우리 지나갈 땐 안 해주셔. <laughs>
돈 내야지. 근데 막 또 저건 아닌 것 같아. 느낌이 막 한문 사이즈.
아, 한문이라 그런가?
일본 커피 너무 많다. 확실히 일본 차가 많아.
여기?
어, 이거 콩나물
중국 바이브 아니요?
그지?
오, 완전 노포 느낌이다.
어.
날씨 점점 좋아지는 것 같은데?
어, 내일 날씨 엄청 좋대.
아싸.
근데 여기는 엄청 많.
귀엽다.
어. 4층에 있어. 2층.
Small one. Thank you.
이거 여기다
不要不用了，你给他就好了。
오. 여기 소스, 소스, 소스. 소스.
뭘 들고?
네, 형님 저기 뭐야 향채 넣, 아니 그 고수 넣어요 말아요?
둘, 둘, 둘. 아니, 하나하나 넣자.
하나 하나?
아, 그럼 마늘이랑 칠리 소스는
걔는 대짜 시켰거든. 하나하나.
여덟 분씩. 예.
가자.
고수 맛도 안 나는데?
그래?
응. 고수향 하나도 안 나, 그지? 가쓰오부시 향만 좀 나고, 그지? 다 줄이네, 다 줄여.
와우.
206 206 207. 어때?
응. 맛있어.
만나야 돼? 아, 저거다. 진짜 시원하겠다.
발바닥이야.
나도. 슬슬.
이거.
어. <gasps> 진짜 완전 키티. 이거 근데 왜 이렇게 관광지에다 놓지? 외진데다 해놨어? 아, 그러네. 여기서 삼각김밥도 팔고 좀 앉았다 갈까? 힘드니까.
너무 지저분해.
아, 오케이.
그치?
않아?
나 이게 낫네?
그래? 이건 따로 바꿔 먹자.
그래, 하나.
<laughs> 그래? 난 이거. 그래?
깔끔하잖아. 나오는 사람 안 막히잖아, 길.
아, 그래?
우리는 막 가운데로 뚝 나왔어.
그렇게
그다음에 양옆으로 빠져나와야 되는데 길 막고 있어 못 나오잖아.
아, 그렇게 생각해 하는구나. 나는 줄이 막 너무 기니까 어디가 어디부터가 줄이야? 아, 먹지 말고.
No drinking.
네. 아. 오. 오, 괜찮은데? 오빠? 괜찮지? 우와. 우와.
좋아?
어. 이거 봐. 적당히 높아.
어쩔 수 없지. 후회했지, 그래서. 그때 알았지. 저쪽에 있어. 내 게임 아이디도
여기 일본 골목길 같아.
이거 4차.
서초전? 사테이. 어, 그니까 엄청 깨끗하게 닦는.
어, 여기 있다. 어.
그 다음에? 와, 진짜 연하다.
그지?
어, 가스라이트 먹는 것 같아. 맛있어? 바질.
바질향. 그래.
다 같이 다 맛있다.
어때?
진짜 맛있다. 나는 이만큼이지. 대양이 그림이 없어가지고.
후추.
저게 맞는지 모르겠다.
어우, 많다, 그지?
어, 사람 진짜 많다. 사물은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오.
잘 나오지?
어. 아, 힙하게 찍어줘. 아, 그래?